아무리 기기가 좋아도 수술하는 그 집도의가 얼마나 그 스킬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궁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아랫배에 깊숙한 곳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좁은 공간을 우리가 이제 수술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크게 이렇게 배를 절개를 하고 수술을 했었어요. 그래야 이제 손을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보신 바와 같이 자궁에는 자궁 근종 같은 혹들이 잘 생기고, 그 다음에 난소에도 이제 혹들이 생기는데, 크게 이제 절개를 했을 때는 아무래도 흉터도 크게 남고 아프죠. 많이 절개하면 많이 절개할수록 아픈데, 요즘 이제 복강경 로봇 수술은 불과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조그마한 구멍을 가지고 거기를 통해서 기구를 넣기 때문에 절개 부위가 굉장히 작아요. 굉장히 상처가 적기 때문에 우선은 덜 아파요. 또 미용적으로도 훨씬 좋고, 그래서 제왕절개했던 엄마들은 누구나 이렇게 큰 흉터를 하나씩 갖고 사시잖아요. 근데 이제 혹 제거하신 분들은 그런 흉터를 이렇게 갖지 않아도 거의 안 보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말 안 하면은 수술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복강경 수술하고 로봇 수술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로봇이라는 거는 나온 지가 불과 한 십여 년밖에 안 된 그 근래에 나온 장비입니다. 그전에는 복강경이라고 하는 일종의 내시경인데요. 막대기 모양으로 생긴 길쭉한 카메라를 배꼽을 통해 가지고 집어넣어서 자궁과 난소를 이제 관찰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가느다란 기구를 넣어 가지고 이제 수술을 했었죠. 그게 이제 복강경 수술이고, 복강경 수술할 때는 보통 의사가 환자의 바로 옆에 서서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사람은 팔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잡는 거, 자르는 거, 그래서 구멍을 통해서 두 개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 서 계신 선생님이 카메라를 잡고 또 이렇게 잡는 기구를 잡고, 그 다음에 또 밑에서 이렇게 기구를 조작하는 선생님이 요걸 자-, 조작을 해주고, 그래서 분업을 이제 하게 돼 있는데, 그래서 최대로 많이 필요할 때는 수술자 이외에 한 세 명 정도의 의사가 이렇게 삥 둘러서 가지고 수술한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굉장히 수술실이 이제 복잡했죠. 근데 이제 요즘 이제 로봇으로 수술할 때는 사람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작업을 로봇이 해줘요. 로봇팔이 이 거의 한 세 사람 몫을 해줍니다. 저는 어디가 있냐면 환자한테서 약간 한 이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콘솔이라고 부르는 기구 안에 제가 들어가요. 거기는 쌍안경 모양으로 되어 있는 카메라 렌즈가 달려 있어서 입체적으로 뱃속을 볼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로봇팔을 조작하는 그 스위치가 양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게임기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그걸 이제 만지게 돼 있는데, 그걸로 제가 뭘 움직이냐, 카메라를 제가 직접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잡아주는 선생님이 필요가 없어요. 로봇팔로 카메라를 움직일 수 있고, 넣었다가 뺐다가 그 다음에 전후 좌우 조작이 다 가능하죠. 그 다음에 이제 팔을 보통 두 개 또는 세 개를 사용하는데요. 세 개까지 사용하게 되면은 저는 팔이 두 개밖에 없는데 로봇 팔은 세 개가 들어가요. 그러면 세 개를 어떻게 동시에 움직이냐, 스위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A, B, C라는 세 개의 팔을 처음에 A, B를 만지다가 발로 이렇게 풋 스위치를 이렇게 밟으면은 하나의 팔이 전환이 돼요. 그러면은 B, C가 움직이게 되죠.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밟으면은 C, A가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세 개의 팔과 카메라까지 네 개의 조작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제가 로봇 컨트롤러로 다 조작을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수술할 때 편합니다.
예전에 이제 제가 대학에 있을 때 카메라만 누가 좀 잡아줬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그 카메라 고정대라는 장비를 제가 샀습니다. 그게 가격이 한 삼천만 원 정도 하는 가격, 비싼 기계인데요. 그게 한 사람 몫을 해요. 그래서 얘는 제가 나사로 이렇게 딱 조절을 해가지고 비추면은 딱 한 군데만 비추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손으로 움직이기 전까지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기구를 애용을 했었는데, 어쨌든 사람이 이렇게 카메라를 비춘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더 좋은 일처럼 생각될 수도 있지만은 반대로 그만큼 좀 부정확하거나 불편을 끼치기도 하는 그런 일이었어요. 그런 거를 요즘은 로봇이 대신 해주기 때문에 수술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그래서 로봇 수술은 가격도 비싸기는 하지만 반면에 수술하는 사람의 그런 피로도를 굉장히 많이 줄여줘서 수술 시간도 단축시켜주고 출혈량도 줄여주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환자분들한테 큰 혜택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차선 이탈 방지를 해주는 것처럼 로봇팔에도 그런 기능이 있어서 뭔가 이 시야에서 로봇팔이 벗어나서 예, 뭔가 위험한 조작을 할 것 같다 그러면 자동으로 딱 멈춰줘요. 그런 기능은 있어요. 하지만은 그거를 우리가 알람이 울렸을 때 다시 이제 알람을 풀고 갖고 오고 이런 거는 사람이 해야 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아무리 기기가 좋아도 수술하는 그 집도의가 얼마나 그 스킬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